오, 쉣. 아, 드라켄만 있었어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준비 단단히 하시오.
이걸로 해야겠다.
운명의 순간이요.
캐조인 아리가또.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뭐라도 찾아보자. 야, 이게 광전사가 안 나오네. 이거 빠르게 3렙이나 할까? 1원이라도 줄여야지. 응? 소환진? 또 토스간? 토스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야. 테란각? 부분 괜찮지. 삼지래? 그거 믿고 발견해야지 뭐. 그리고 너는 지뢰 볼 때마다 임시 차단인 거야. 까비. 아쉽네. 이걸 살았네.
태양보다 뜨겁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계속하라. 작전사 무엇을 원하십니까?
무슨 생각이십니까?
명령.
얘도 좀 변수인데? 사렙 가서 발견 보자. 근데 궁금하네. 이거 능력 발동하기 전에 사렙 가면 어떻게 되냐?
업그레이드
졸라 싸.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우후.
후끈한데요, 대장.
뭔데? 이거는 에라이.
시스템 작동.
오케이.
통신 개시.
탑승 준비 됐나요?
말씀하시죠.
구조선 대기 중.
좋습니다. 기원에다가 읍을 줘야지. 이거나 집을까? 고분보다는 복귀원 돌리고 싶은데. 아니야, 어차피 3원이라서 임무 중요하지 않아. 이러면 바이오닉이네요. 워필드 찾아서 넣으면 될 듯. 딴 애들 좀 보고.
여기도 복귀원이야? 아닌데? 복귀원인가? 뜨뜨뜨뜨. 어? 헤엄차분대. 황금 또 할만하지. 뭐냐 얘는. 땅굴망으로 저거를 하네. 발견을 안 하는군요. 헤엄차분대. 원정대. 여기다 가스를 썼어? 나가낸가? 나가내구나. 복귀원. 여기도 복귀원을 돌렸어요. 근데 이 노바는 복귀원 사실 쓰기 어렵지. 노바 복귀원 쓰기 좀 많이 어렵죠. 노바 복귀원 쓰려면은 지원 카드를 버려야 돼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clears throat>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출동.
불 좀 질러볼까?
어? 잠깐만. 아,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이게 참?
대기 중입니다.
위상 수정 충전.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이러고 그냥 가기?
오, 됐다.
말씀하십시오.
뭐야, 나 up 안 했어? 이런. Up을 안 했었구나. Up을 안 했었네. Up한 줄 알았는데 실수했다. 다음 턴에 뭐 up하죠 그러면. 이게 돈 많으니까 폐허 집 구하기 좋네.
어? 아하하하하.
시스템 작동.
아, 뭐? 이걸 안 해? 예. 가서 처맞고 싶은 건가? 허허. 빨리 죽이고 가야겠다. 아, 근데 좀 애매하다. 혀 졸라 잔뜩이야. 얘가 나 다음으로 세네. 가라. 죽여주마. 컷! 좋았어. 아주 좋았어. 여기도 저거네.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 황금이다. 요호!
불 좀 질러볼까? 무슨 일이시죠?
에헤이.
살집 중이죠?
명령을 내리십시오.
하이커스. 화염차 버려야 되나? 중폭 있어야겠다. 누가 나갔어? 얘가 나갔네? 이러면 중폭 없어도 되나?
아, 시간고열. 아, <laughs> 씨, 이거 어떡해. 응? 화염차 발견하고 싶지만 쳐냅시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버리니까 나오. 짜. 에휴, 씨.
잘 들립니다. 설명해봐라.
무선 교신기 가동.
미친나 이게. 아, 관제를 버렸어야 됐나? 우리는 쉴드업을 좋네. 승천인가요? 원시적으로 합쳤구나. 난 그래도 이거 너프된 가시뼈라서 저거 안 합칠 것 같다. 너무 별로다. 가시지옥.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워필드. 드디어.
저 부드러운 남자네.
고분 쳐내고. 오, 요거 못 돌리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무선 교신기 가동.
출동 준비 완료.
자, 고분 또 넣어서 보내죠.
구조선 대
내면 중포, 내면 좋다. 하나하나 처리하자.
아, 나의 전투력을 다 알아버렸어. 이거 어쩔 수 없구만. 찐루가 최고긴 해. 얘는 또 뭐냐 이거. 협상. 화염차 버리고.
말씀하십시오.
자,
광물 더 필요함.
아, 안 되는구나. 다 커. 5분. 오. 이제 뭐 필드도 많이 강해졌고요.
뭐라고요?
오른 보분 넣고 알다 황금, 자치령 정의군 황금, 복제기술원. 뭐지 이거? 복귀원 황금이네. 동피 용병군단, 연구소보안 심감. 몇 투력이냐? 내가 투력은 더 높긴 한데. 아, 저 복귀원 때문에 모르겠네 저거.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오. 아.
시스템 작동.
헤헤.
오.
명령 대기 중.
계속하라, 작전사령.
명령 내리시죠.
압축도 좀 해줘야 되고, 복귀원, 타이커스 해병전차.
어디로 출동할까요?
진짜 야, 오랜만에 타이커스 황금 만드는 듯?
통신 개시.
복귀원이 황금이 안 되네. 이게 13인가 12인가 데미지 들어올 텐데. 장마. 칼날 여왕이 있는데? 칼날 체력 몇이야? 3000. 이게 가시죽이 많으면은 괜찮은데, 저거 알타도 황금이냐? 12. 다음에 13이겠다. 아, 황금! 나 강림.
통신 개시.
설명해봐라.
날아요. 오, 좋아 좋아. 알타 황금, 알다 황금, 캐리건. 뭐야 씨. 장난? 공피 하나 더 놓기. 아, 황금이다. 이 돈 겁나 많은 거 봐, 이 새끼 이거. 요것도 황금이야. 미친놈, 미친놈. 안 돼! 시밤. 안 돼! <laughs> 그만 가져가. 아, 아이씨, 미친. 돈 많은 새끼가 장땡이거늘 큰일 났네요. 내가 쟤보다 돈이 많진 않은데 그래도 할만한가? 아, 미친 돈 찍노 진짜. 이거 혜택 압축하고 알다 놓고 이래야겠는데?
이런 그냥 가기야.
중폭 있어. 복견에 중폭 있어. 골리앗 4, 악령 10개, 화기가 울트라, 타우렌 해병, 뮤탈. 아, 근데 그렇게 많진 않은데 중폭이. 축한 메이너, 자치령, 알라라크 아르타니스, 타락기 공호군대, 말라시 해병전차.
근데 나 많이 날거든요. 아, 근데 칼날 여왕 상태 괜찮을지 모르겠다. 여기 공허도 몇이야 지금? 30% 있어가지고. 여기도 너무 센데? 큰일 났네 이거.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계속하라 작전사회.
해탱을
태울까요? 내릴까요?
독성, 끈 갑옷, 굴절, 독성. 탱을 집어넣고 아르타니스, 강구, 사신염차, 군단여왕, 용병군단 압축 한번 남긴 했는데, 아, 어떡하지? 지금 압축할까 그냥? 압축하자. 가자. 자, 10만이다! 들어가자! 먼저 올렸어 심지어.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시지옥은 신이고 손은 무적이다. 역시 복귀원! 이게 복귀원의 차이다. 아, 돈 많은 게 최고야. <laughs> 돈 많은 게 최고야 그냥. 해탱 황금, 타이커스 황금, 복귀원 황금, 자치령 정예군 황금까지. 오케이, GG.